안녕하세요. 오늘은 같이
여긴가? 다이아 있는 곳이 어디? 뭐야? 어? 어?
왜요?
핵인가? 핵인가?
어딨어요?
핵인가?
왜요? 핵 있어요?
핵이 맞나? 여러분, 저, 보셨죠? 저기 바바리안 있던 거. 어? 핵인가?
바바리안? 어디요? 없는데.
아까 저기 바바리안 있었는데?
이거 뭐야 저거? 저거 핵인데? 핵이에요. 저거 핵.
핵, 핵 맞나요?
핵. 핵, 핵. 대체 바바리안이라고 했어?
봐봐, 봐봐.
바바리안이, 음? 바바리안이 없는데요?
핵 있는데? 없어졌다.
응? 바바리안이 없어요.
나갔나?
그러니까 왜 나왔지?
나갔나? 나갔나? 나갔네. 나갔다.
네. 뭐야? 뭐지? 소리가 났는데.
뭐 하세요? 아, 낚시하구나.
침대요. 난 낚시를 하겠습니다.
자, 싸우러 가겠습니다. 네.
근데 우리 집 낚시하는 게 있는데?
왜 그것도 있지? 그거 안 좋은데? 왜 그것도 있지? 저도 많이 성장했답니다.
아, 로봇 꼈어요? 철이 난, 철 별로 안 좋아.
와, 야. 아, 아, 내 걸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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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응. 아, 아, 제가 킬했어.
철이 몇 개?
안 돼, 안 돼. 와.
뭐야? 어, 왔다! 왔어요! 공격, 공격! 아이고. 아니, 쟤 뭐야?
공격 중이에요. 간다.
난 조금 사. 아, 누구야?
아, 아.
빨리 막아. 좀. 빨리 막아요.
죽었다.
죽었어요?
죽었다. 알아서 떨어졌어요. 무지개가 떨어져 버렸어요. 아, 오랜만에 나 혼자 해.
어?
영상 나 혼자 올리려고. 아니에요. 뭐야, 뭐야. 어, 어.
낚시를 해라, 제발. 황금 물고기가.
아, fisherman, fisherman.
제발, 정지 사포.
Fisherman이야. 아, 노란색 왜 이렇게 많아요? 어, 아싸.
Fireball 한 개가 나왔어요.
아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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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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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얀.
짠! Fireball! 아, 데미지. 아, 잘못 맞췄다.
오케이.
아.
음, 철 좀 주세요, 철.
이 친구도 낚시를 하네요. 저도 낚시를 해야죠.
철. 해주세요. 서진님 철 주세요, 철.
잠시만요. 철이요, 여기요. 저도 철이 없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대신에 제가 철 팔십 개 널었는데 그거는 철갑바 맞출 겁니다.
어, 어, 나 죽을 뻔했다. 어, 죽을 뻔. 철 나무.
제발 좀 나와라.
야니 호강호.
하늘 넣기 먹어서 빨리 해야 되는데.
뭐해요?
하늘 넣기 빨리 나와서 화살을 먹죠.
왜 먹지? 이상한 사람이네.
아니 그래야 날개로 나오고 아이템을 먹죠.
왜 그걸 먹죠?
그래야 강력해지죠.
어떻게 먹어요? 먹는 방법 알려주세요.
어, 화살로 맞춰서요. 하늘 넣기 옛날처럼 나왔잖아요.
얻는 거죠.
그렇게.
먹는 게 아니라 얻는 거죠.
어. 철갑바를 맞춰요.
와. 야, 나 철, 검이야. 아, 나, 좋아.
철갑바 맞추고.
좋아.
제발 황금 물고기를 나와라.
어? 어, 없어.
황금 물고기. 제발 나는 금손이다.
안 돼!
그걸도 나와. 그걸 침대 망하는 거.
어, 누구 온다. 아, 피셔맨.
다이아침 다이아 나왔네.
너 피셔맨.
어?
봤어? 피셔맨? 피셔맨. 바로 피셔맨.
피셔맨? 저도 왜 피셔맨이에요?
피셔맨이 맞은다. 아, 침대 깨졌어.
낚시꾼?
어, 피셔맨.
아, 침대 캐졌네. 침대를
괜찮아요. 괜찮아요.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있어요.
괜찮아.
쟤 몇 렙이야?
우리 팀 이걸로 망했네.
아까 걔 몇 렙이야? 구 렙인데? 구 렙인가?
아니, 쟤 혼자서 계속 떨어져. 에요. 뭐지? 뭐야 이거? 어, 뭐야 이거 거미 없네? 뭐 이거 거미 없네? 난 몰랐는데.
어.
난 전혀 몰랐는데. 아, 안 돼!
좋아.
안 돼, 쟤. 안 돼. 침대.
좋아. 야. 아, 걔 고소네. 어, 저 바나나 설치.
가서 사람들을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응.
맞냐냐. 좋아.
배고파.
까비. 오. 어, 뭐야, 이거야.
막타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오, 어.
도망가, 도망가.
난 막타를 뺏어 먹지.
아, 누구 온다! 누구 옵니다!
아, 그래요? 잠시만요.
컷. <laughs> 컷.
오백! 아, 근데 빨리. 아, 다이아 일곱 개. <laughs> 아, 다이아 일곱 개, 여러분.
컷. Airdrop, 어디야?
난 낚시를 해서 철을 일단 얻자.
저는, 전 죽여서 없앨게요.
우와, 계속 화살을 쓰네. 제발 좀.
영상.
오케이, 에메랄드.
자, 여러분들 이거 너무 어려워요.
오케이, 에메랄드 세 개.
어, 도망가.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
에메랄드 세 개. 저도 에메랄드 세 개가 나왔어요.
어, 안 돼, 안 돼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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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야. 누구 와요?
그런가, 아니네.
난 다시 낚시나 해야지. 낚시.
어. 아, 철 언제 나. 이겁니다.
누구 와요? 왔네, 이미.
다이아.
왔어요, 이미. 가세요.
어딨어? 어, 클라우드다.
다, 다가빠예요, 다가빠.
내 것. 음. 지금 체력, 아! 조금밖에 없다. 안 돼!
조심.
이게 뭐야?
아이, 아파. 아파요. 좀 살살 좀 하세요.
살살 못해.
아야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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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안 돼. 아파요. 아파, 아파, 아파. 낚시, fisherman, fisherman, fisherman.
안 해?
안 돼. 침대가 깨졌어요. 아, 진짜 피, 피자? 피자는 맛있어.
에휴.
어디세?
피셔맨 일로와.
어이구. 아야! 아, 아프다고, 아프다고, 아프다고. 왜 때려, 대체?
입니다.
아, 아파. 먹혀. 아, 내가 죽이려고 했던 거야.
오케이. 우리 죽이려고 해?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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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튀어. 데미지.
이거 왔다. 안 돼.
짜짜짜짜짜짜. 짜짜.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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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
어딨어, 어딨어.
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왜?
근데,
죽었어. 안 돼.
한 번 더.
한 번 더.
마지막 한 판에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벌써 구 분짜리 영상
저희 십 분짜리인데? 나 별 빠른 거죠, 당연히.
이건 당연히 빠른 거죠. 음, 남남남.
철 백 개나 주는 건데. 아, 망했다. 이거 안 된다. 싫어. 오케이. 빨리 끝냅시다.
야,
자, 이성이 그냥 신경 안 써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성이 그냥 게임만, 아니, 이, 이, 이 영상만 집중해 주시길 바래요. 제발. 오케이. 어, 한 명 어딨지?
처리 좀 해줍니다.
한 명 어딨지? 나갔네. 아, 위스퍼 나갔어.
위스퍼 나갔어요?
봐봐요.
음, 몰라.
제가 침대를 캐주겠습니다.
어, 콜파. 음, 철이 나왔다. 철, 철, 철. 철 물리 쏘기. 나이스 철. 근데 철가, 철이니까 철갑바를 일 번으로. 아씨, 낚시를 해. 제발 좀 빨리 좀.
누구 옵니다.
네.
와, 와. 나와, 나와.
쟤는 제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
어.
나이스 컷. 아, 이거 끼가.
둔둔둔.
이거 솔직히 못 가지.
와.
양털이요.
어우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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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꼈어. 나 꼈어. 나 꼈어. 어, 죽을 뻔.
베이비 버스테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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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, 쟤. 와, 야, 와. 야! 와, 야. 야, 오라고. 도망가네. 에이, 랑, 랑
좀 사고 이제 진짜 반격.
이번에는 다 레벨 살짝 낮네.
우리 둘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안 남았어요.
어, 셋밖에 안 남는데요?
아니, 우리 둘이에요. 버그예요, 버그.
그러네.
아, 왜 없지? 아, 망했다.
사람들이 나에게 괜찮아요. 어차피 우리는 요
아니, 여기서 소원해요.
이렇게
자, 가져가.
그냥 거기 거기서 소환하면은 제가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지네끼리 놀 것인가. 어, 옵니다!
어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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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안 통해?
좀 침대를 막겠습니다.
뭐야, 거기 있나?
<laughs> 그러니까 제가 거기에
오케이!
제가 도와드릴까요?
아니요, 다 죽였는데.
그래서 십, 벌써 십삼 분 영상인데,
십사 분인데.
저는 십삼 분 영상인데요.
아.
저는 낚시를 하겠습니다. 제발 골드, 제발 골드가 나와라.
자, 그래. 이게 안 돼. 됐다. 와란. 뭐야? 어디가?
나와라. 아, 아, 에메랄드가 나왔는데 갑자기 제가 다른 걸 눌러버렸어. 뭐지 이게? 아, 빨간, 노란 색깔. 노란 색깔은 다 천 개, 천 개씩 준다는데. 엄청 많이 준다는데, 노란 색깔. 골드. 어, 뭐지?
어? 저 누구야?
아, 안 잡히네. 아.
이제 활을 사야겠다. 활. 어, 활기차. 그 다이아 가져가지 마세요.
네. 아니, 이 업그레이드.
아니, 그 배다이아인데.
아니, 안 가져오길래 제가 업그레이드 하려고 그랬어요.
아니, 근데 한 명분만 그, 끝? <laughs>
데미지 올리려 해.
와, 이걸 이기네.
<clears throat>
이게 되네.
아이고, 꼈다. 꼈어. 넣었어요.
좀 껴서 아까 죽을 뻔했어요.
아, 아니, 아니, 도망가, 도망가.
아, 근데 왜 이렇게 털이 느리지?
벗어요, 벗어.
이 티어인데? 여기 온다. 너 누구야? 아까 그냥 다만 컷?
잘했어요.
다만 컷. 어, 계속, 오, 사 킬이야.
저는 아직 일 킬. 어디 갔지? 아까 있었는데.
오, 칼다.
올라가서, 저기 있다.
죽었어요.
아, 내 건데, 아. 누가 내 하나는 럭키를 뺏어 먹었어요.
자, 열한 개. 지금 아직도 좀 더 늦어. 이걸로 피하, 이걸로 피하고, 아,
아, 피가 음, 되지 나왔네.
이거 뭐나? 저 내 스킬에, 어? 이거 약했다.
응? 그 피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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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즈.
저거, 저거.
피즈는 뭐 잡지?
어, 무지개 많이 나왔다.
어, 난 아처 활 나왔어요.
이제 여간 필요 없다. 아, 코코아 나 이거 다 먹을 거야. 가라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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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영자 먹어!
여보세요?
뭐야?
아니, 에이요.
가라. 받아라. 받아라. 받아라.
개철 유지검이 나왔어요.
받아라.
빠세? 조금 낮게 봤네요.
받아라.
제가 도와드릴게요. 오, 아, 아, 도망가.
도망, 도망가.
도망가. 이거 데미지 센데.
어디야?
아, 이거.
저기구나.
베림. 저 테니스 있어요, 테니스. 오, 꼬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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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쟤 뭐야?
어딨죠? 뭐였죠? 자, 조심하세요.
아,
아야, 아야, 아! 안 돼, 제
아니, 아, 빨리, 빨리.
엄청 세요. 왜 이렇게 세?
뭐야?
제 엠버, 엠버.
옐로우. 이십육 렙인데?
에? 근데 왜 이렇게 잘하지? 부계정인가? 이게 무게.
두 개 주는가?
저, 딱 봐도 두 개, 두 개, 두 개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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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왜 이렇게 세요?
아, 두 개 주는데?
엠버 칼이 저렇게 세던. 뭐지?
안 통해?
어디야, 어디야?
그걸 줬어요? 이게 또 있다니. 아, 이렇게 수집을 빨리 하죠.
핵 아니야?
노랑팀
어디야? 휴지 어디야?
으로 신고. 둘 다 신고하고. 두 개야, 두 개는.
이건 내 거야. 어디야, 너 이거 먹지 마라. 퓨즈. 보자. 내가 먼저 먹으니까. 너도 아까 혼자 먹었잖아, 퓨즈.
아니, 난 그냥 있길래 먹었지.
응, 나도. 나도 있길래 먹었지.
상자 다이아 열다섯 개나 있는데 왜 저걸 진짜 안 먹는 거야? 이렇게나 많이 있는데.
그거 아꼈는데? 어, 열다섯 개. 남이.
티 하나 올려요.
퓨즈를. 아, 이제 안 된다.
아, 제발 에메랄드 빨리 좀 나와라.
아.
오케이, 다이아몬드.
음. 오케이.
다이아몬드 네 개? 네 개 더, 더 필요해.
이거 일단 먹고.
줄 수 있으니까 업그레이드. 자, 데미지 업그레이드 하고 데미지 나이스.
오. 다이, 다이아가. 아까 걔야. 아까 걔. 아까 걔.
후짜! 아, 이거 누구야?
아까 걔. 안 돼!
누가 이렇게 끈적끈적 찔리는 걸 다.
캐지 마세요.
후짜짜요. 네?
캐지 마세요. 그거, 그거 위험할 때 그거.
안 캐요. 그냥 가면은 자동으로 올라가줘요.
음. 아닌데? 아닌데? 바보세요? 제가 바보, 제가 바보인 줄 알아요? 쏩니다. 어, 어, 저 뭐야? 저 핵 아니야?
핵이에요? 아, 아까 걔요.
핵이야, 핵이야, 핵.
아까 걔, 아까 걔.
핵이야, 핵.
아, 침대, 침대. 빨리 캐요. 빨리 막아요. 좀 가라, 이 녀석아.
저, 저 핵인가 봐.
가, 안 돼, 안 돼. 안 돼, 빨리. 안 돼, 침대. 으아, 안 돼.
아, 아!
집을 조심해라.
안 하고 싶어.
왔는데 왜 공격을 안 해요? 아니, 공격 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 안녕.
빠이빠이.
바이바이, 바이, 바이바이. 구독, 구독.